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오늘은 친환경 인증포장 지금 만차랑 단호박 그 생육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는 그 호밀을 연작장의 대응으로 그 호밀을 심었다가 호밀을 베어내고 이 만차랑 단호박을 심은 자리인데요. 현재 아주 정상적으로 잘 이 가뭄을 극복하고 아주 잘 생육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런 것은 벌써 한 세 줄기로 나오면서 한 2m 정도 지금 현재 넝쿨을 뻗고 있습니다. 지금 이것도 역시 한 2m 정도 지금 이것도 역시 세 줄기, 네 줄기네요. 저 사이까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이게 전 포장입니다. 이렇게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도 여기는 그 가까이에 그 물이 있어서 이렇게 분수 호스로 이렇게 물을 이 관수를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. 지금 여기도 역시 그 인증 포장인데요. 지금 그저께 이제 정식을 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유채를 베어내고서 이렇게 단호박을 그저께 정식을 하면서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유채 이 집이라고 하나요? 그것을 이렇게 갖다가 그 포기 주변에 덮어줬습니다. 그런데 지금 유채 이 탈곡을 한 저 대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망설여집니다. 지금 이 빈 공간에 지금 이렇게 좀 깔아보려고 조금 갖다 놓았습니다만은 이게 과연 가능할지 지금 앞으로 조금 좀 두고 시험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현재는 지금 한번 조금 깔아봤는데요. 괜찮을 것도 같고 그래서 지금 한번 며칠간 두고 봐가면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여기는 호밀밭은 또 호밀이 보시다시피 푸르푸르푸르 지금 다 올라오고 있습니다. 지금 두 번째 이렇게 비워졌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이렇게 지금 습이 이제 그 관수를 하고 나니까 습이 충분하니까 이렇게 또 푸릇푸릇 올라오고 있습니다. 한 번쯤 더 이렇게 예치기로 좀 깎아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친환경 인증 무농약재배 인증 포장 특히 저 연작장의 그 대응책으로 그 호밀을 심었다가 지금 단호박을 심은 이 포장 현재 생육 상황을 살펴보았습니다. 아주 지금 정상적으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다는 것을 영상 일기로 남겨봅니다. 감사합니다.